이름이 바뀐다고 팔자가 바뀌진 않는데 보완은 해줄 수는 있어. 왜냐면 우리가 막 듣기가 거북한 이름이나 그다음에 이름을 들었을 때 답답한 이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이름들을 보면 바꾸는 게 좋기는 해. 그런데 이름을 바꾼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바뀌지는 않아. 때론 우리 손님 중에 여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제 사주를 이렇게 딱 대시는데 이름이 이 사람이랑 안 맞아. 이거 혹시 이름 바꾸셨어요? 그랬더니 물어봤어. 그랬더니 맞대. 그래서 그러면 예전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뭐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사람한테 했던 말이, 본인은 바꾸기 전에 이름으로 살았으면 돈도 있고 가정도 편안하고 이렇게 사는데 지금 이름 바꾼 걸로 살면 돈이 없다 그랬어. 근데 너무 웃긴 건 그 손님이 하는 말이 이상하게 이름 바꾸고 나서부터 일이 안 된다는 거야. 그리고 돈도 그전보다 많이 벌지를 못하는 거야. 그러면서 우리가 대부분 보면 뭐 이름을 바꾼다고 해서 모든 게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는 않다. 다만 꼭 바꿔야 되는 이름들이 있어. 혐오 이름이나 사람들의 놀림을 받거나 뭐 이런 이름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이름 속에 갇히는 이름들이 있어. 펼쳐나가지 못하고. 그럴 때는 바꾸라고 하는데 이름이 바꾼다고 다는 아니다. 팔자는 못 바꾼다.
예를 들어서 이름을 바꾸는 게 좋은 사람이 있고 안 바꿔서 좋은 사람이 있다는 거죠.
그쵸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어보고 하는 게 나아.
음.
근데 우리가 이제 철학관에 가면 뭐 오행을 넣어서 뭐 물이 부족하고 너는 뭐 이렇게 갖고 그런 거 뭘 조합을 맞춰서 되게 좋게 이렇게 이름은 나오는데 이게 이 사람하고 안 맞는 이름들이 있어. 그럴 때는 더 안 좋은 경우가 더 많더라고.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대부분 보면 뭐 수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시까지도 정해서 이제 이렇게 아이를 낳거나 하거든요. 그래서 이름도 같이 지을 때 그렇게 지는데 이게 모든 게 맞지는 않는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이런 사람한테 이런 경우가 있고 이제 이런 걸 따져서 해야지 하나는 아니다는 거. 그다음에 팔자 때문에 뭐 할 수는 없다. 그건 아셨으면 좋겠어요.
그럼 차라리 이름을 안 바꾸는 게 나은 거예요?
아니지. 안 좋으면 바꿔야지.
안 좋으면 바꿔야 된다.
응. 근데 요즘에 트렌드가 뭐냐면 이쁜 이름.
이쁜 이름 한글로 많이 하더라고요.
이쁜 이름, 뭐 여성스러운 <laughs> 이름. 근데 이 사람하고 조합이 너무 안 돼, 이 이름 자체가. 그러니까 이쁜 이름 찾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렇게는 하지 말아라. 근데 돈이 되는 이름들이 딱 들으면 딱 이렇게 와.
음.
아, 이 사람 팔자에는 돈이 있겠다. 근데 유, 뭐 이렇게 막 하늘거리는 이름들이 있어. <laughs> 근데 그런 이름들로 살면 조금 피곤하더라고.